칠십삼 페이지 사백팔십삼 번부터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보기에서 집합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십이의 양의약수의 모임. 어, 정확합니다. 집합이 될 수 있어요. 교복이 예쁜. 자, 서로 호불호가 갈리는 거야. 자, 이거는 집합이 될 수가 없겠죠. 자, 디귿 영에 가까운. 가까운이란 말도 호불호가 갈리는 거야. 안 되겠지? 자, 리을. 자, 십보다 큰 자연수의 모임. 십보다 큰 수는 전부 다야. 그래서 이거는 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이 될 수 있습니다. 사백팔십사 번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집합 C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여기 조건을 보니까 X는 A의 원소, B, Y는 B의 원소야. 자, 하나씩 뽑아서 어떻게 더하라는 얘기야. 그럼 C 집합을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하나씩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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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삼, 일, 사, 오. 자, 그 다음 이, 이, 영, 이, 이, 일, 삼, 이, 이, 사, 이, 사, 육. 끝났죠? 자, 얘들을 우리 어떻게 다 더해주라 이 말이야. 그래서 얼마가 되겠어? 이십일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팔십오 번 한번 볼게요. 자, 다음 중 공집합인 거 원소가 없어야 돼. 얘는 떡하니 원소가 하나 있지. 땡. 원소가 하나 있죠. 집합기호 안에 있는 건 원소야. 자, x by x는 이 이상 사 미만의 홀수 뭐야? 삼 있잖아. 삼. 그지? 땡. 자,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자, 이렇게 나오겠지. 왜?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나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자, 이 범위에서 자연수는 없죠. 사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지. 삼의 양의 배수. 짝수인 삼의 양의 배수. 뭐야? 육부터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틀렸어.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사백팔십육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n 가로 돼 있지. 집합인 거야. 원소가 몇 개? 세 개. 자, 원소가 몇 개? 두 개. 삼 빼기 이, 일. 맞습니다. 자, 그 다음 n 집합 일이야. 원소 일을 갖고 있는 집합 한 개, 삼을 갖고 있는 거 한 개, 이. 맞죠? 자, 두 개, 두 개. 같은 거 맞죠? 자, A가 B의 부분 집합이면 무조건 크다? 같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틀린 거야. 같을 수도 있는 거야. 왜? 자기 자신도 부분 집합이라 될 수 있다 했잖아. 그죠? 만약에 여기서 진부분 집합이란 말이 있었으면 어, 이 말도 맞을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럼 이번엔 오 번. 얘는 영 개, 얘는 한 개, 얘는 하나, 둘, 두 개, 삼. 맞죠? 답은 사 번이 될 수 있어요.
사백팔십칠 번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의 원소의 개수랑 B의 원소의 개수가 같다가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지금 여기서 우리 음, 한번 구해보면, 자, 얘는 원소 개수가 몇 개인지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돼. 자, 근의 공식을 써야겠지? 맞죠? 아니, 판별식을 써도 돼. 판별식 사분의 D 한번 써볼까? 사분의 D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어? 음수인데? 그죠? 음수야, 음수. 자, 음수면 어떻게 되겠어? 원소의 개수가 영 개야. 영 개. 맞죠? 그럼 얘도 영 개가 돼야 되는 거야. 무슨 알겠어? 자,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판별식을 써야겠지. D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자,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영하고 팔 사이에 a가 들어가 줘야 되겠지. 자, 그럼 a는 일부터 어디까지? 칠까지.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일곱 개. 답은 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백팔십팔 번 집합 A의 원소가 공집합이랑 일이랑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 원소야. 자, 요거에 대해서 다음 좀 옳지 않은 거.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다? 여기 있지. 그죠? 자, 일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 부분집합이다. 요 일이 여기 있잖아. 맞죠? 자, 그 다음에 공집합이랑 공집합을 원소 갖고 있는 집합이 부분집합이다. 요것들이 여기에 하나씩 다 있죠? 자, 이것도 맞아요. 자, 공집합이랑 일을 원소 갖고 있는 집합, 이게 없지. 이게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자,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 원소이다. 요거 있네, 여기. 요건 요걸 말하는 거야. 자, 그 답은 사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사백팔십구 번. 세 집합 X, Y, Z에 대해서 포함관계를 반, 바르게 나타낸 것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Y는 어떻게 되죠? 이하고 오가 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Z는 어떻게 돼? 칠보다 작은 소수라 했으니까 이, 삼, 오. 자, 이렇게 있겠지? 자, 지금 제일 큰 게 누구야? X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Z, 그 다음에 Y. 자, 그래서 Y, Z, X 순서로 되어 있는 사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죠. 자, 사백구십 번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가 B의 부분 집합이다. 얘가 이쪽에 다 들어가야 돼. 자, 그럼 여기서 해가 오하고 A가 나오는데 부분 집합이 돼야겠어. 자, 그럼 양수 A 값은 뭐가 있을 수 있을까? 자, 이걸 말하는 거야. 자, A는 마이너스 삼 되면 되겠지. 근데 양수 A가 아닌데?
뭐 이상하지, 그지? 자, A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양수 A라며. 자, 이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그냥 A가 뭐겠어? 오가 되면 되겠지. 얘는 요거 아니면 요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답은 그래서 오가 되는 거야. 같아도 되는 거야. 같으면 한 번만 쓰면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응, 같아도 되는 거야. 요거 우리가 헷갈릴 필요가 없어. 알겠지? 오도 됩니다. 자, 문제 푸는데 완전 쉬운 문제겠지. 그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다음 영상에서 풀이하도록 할게요.